반갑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 일입니다. 오늘 관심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. 에이디테크놀로지고요. 장 초반에 타점이 안 나왔습니다. 에스씨아이 평가 정보입니다. 장 초반에는 안 나왔고 빠졌다가 시가를 재돌파하는 구간에서 해볼만 했고요. 에스비비테크입니다. 에스비비테크도 첫 봉에서는 진입할 수가 없을 것 같고요. 여기서 시가를 재돌파할 때 예, 괜찮아 보이네요. 내일 관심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재건 관련주입니다. 대모고요. 만 이천 원부터 만 천오백 원까지, 시간에서는 만 천사백오십 원이네요. 현대에버다임 구천 원부터 팔천사백 원까지, 대모랑 현대에버다임 같이 움직이니까 둘 중에 강한 종목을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넥스턴바이오입니다. 삼천삼백 원부터 삼천백 원까지, 시간에서는 삼천구십 원이네요. 양지사입니다. 내일도 장이 빠진다면 한 번 더 봐도 될 것 같습니다. 육만 이천오백 원부터 오만 구천 원입니다. 신규 상장주고요. 탑머티리얼 한 번 더 보겠습니다. 삼만 구천오백 원부터 삼만 칠천오백 원까지. 오파스넷입니다. 한동훈 관련주고요. 육천구백오십 원부터 육천육백이십 원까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